팬송 너무 궁금하겠다. 아니, 멤버들 아까 얘기했는데 우리 다음 팬송은 팬들이 만들어주는 거 어때요? 이메일로 응모를 받는 거야. 아, 그랬어요? 아, 그랬구나. 이미 했다며? 그 팬 작곡가 판다들이 많더라고요.
좋다, 좋다.
오늘도 있었고 다음 팬송은 팬들한테 받는 거야. 이메일을 열어두고 솔직히 팬들이 해주는 거면 그냥 딴딴딴딴 이거만 해도 솔직히 좋잖아요.
좋아요.
아, 근데 작사도 좋다.
팬들이 작사해주는 거.
너무 좋다. 헐! 너무 좋다.
응모를 받아서 우리가 그 중에 고르는 거야.
너무 슬플 것 같아. 아니, 이제는 우리가 해주고 싶은 말도 있는데 우리가 해주고 싶은 말들을 많이 남긴 게 이제 있으니까 팬들분들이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말을
팬들의 얘기가 더 듣고 싶어.
와, 이거 예전에 내가 얘기했던 거거든?
팬분들 글 진짜 잘 쓰셔.
지금 우리 여기서 회의를 하고 있네.
언제 얘기했어?
<laughs> 지금 회의 장소인가요?
진짜?
아니, 내가 팬분들 편지를 읽어보면 글을 너무 잘
잘 써, 잘 써.
아, 진짜.
너무 잘
근데 언니 지금 어디 놀이동산 놀러 온 사람 같네요? <laughs> 왜냐면 여기 지금 작곡가님도 있고 작사가, 아니,
기분 좀 내봤어요.
계셔, 계셔.
글 쓰는 우리 작가님도 계시니까
군인님도 계시고, 뭐 간호사님도 계시고, 많어, 많어.
여기서 마을 하나 꾸려도.
그러니까 우리 동물의 숲 같이 <laughs> 에이핑크의 숲 해가지고.
그런 게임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에이핑크 숲? 너무 귀엽겠다.
그런 캐릭터 누가 제일 많이 안 할지 궁금해.
진짜. 헐, 근데 지금 우리 약간 N들의 대화한 거 알아요? 상상하는 거? 지금 저쪽에 S 두 분은 쟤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고 쳐다보고 있어. 언니 INTP 아니에요?
ISFP로 계속 나와.
무슨
ISFP의 특징은 뭐예요?
남 얘기에 별로 신경을 안 써.
ISFP 특징? ISFP 특징 완전 현실주의.
IS 뭐?
ISFP.
ISFP는 남 얘기를 집중을 안 해줘.
그게 은지 언니야?
뽀미 언니는
보미 언니는 뭐야?
나 집중 잘하는데?
ISFP.
아, 언니가 ISFP야? 은지 언니는 뭐야?
근데 자기가 꽂히는 거 완전 미친 듯이 뛰어들고, 근데 이제 남들이 나에 대한 생각을 강요하는 걸 싫어해.
오, 나 완전.
약간 좀 열어두고 너는 너고 나는 나다.
완전.
서로의 방향을 존중해주고.
오. 오.
<laughs> 옆에 그게 너무 많이
오.
보미 언니랑 은지 언니가 ISFP 뭘?
흔들려요. ISFP.
ISFP라고?
그리고 막 싸우는 거 진짜 싫어해.
그치, 그치, 맞아.
완전.
맞아, 맞아.
근데 싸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나?
하긴 그건 그렇지.
아니야, 즐기는 사람 있어요.
아, 그런 사람 있어요? <laughs> 아, 근데 그 팬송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다.
이번
어때요? 나는 팬송에 참여해보고 싶다. 손!
오, 저기 센서 만들었어.
아,
좋아, 좋아.
아까 전에 작곡.
맞아, 맞아.
아, 진짜 꼭 만났으면 좋겠다.
우리가 그러면 한 내년 1월부터
진짜.
생각하는 대로 되는.
응모를 받는 거야.
아, 진짜로. 아, 진짜. 어디 가셨어, 우리 언니? 아니, 언니래.
여기는 다 팬마케팅 선생님들밖에 안 계셔서 A&R 선생님들에게 우리가 따로 연락을 드려볼까요?
알겠습니다.
일단 일어나서 인사를 드릴까요?
아, 아쉽다.
아, 그 전에 오늘 가기 전에 오늘 축하 무대를 해야 하는데요.
아, 두 가수가 오늘 모셨죠?
오늘은 특별히 그 요님께서
네.
Y.O.
진짜로? 네, YO께서 그 레드카펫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무대를 할 테니 옆에 근데 그 댄서분들 의자를 좀 이렇게 맹글어 주셔야 돼요.
아, 네.
하영 씨 진심이에요?
네.
오!
<laughs> 언니 솔직히 조금 까먹었죠?
저 처음 듣는데요? 큰일 났네요.
저도 사실 처음 듣는데 이 주지롱 선생님들이 의자 좀 이렇게 맹글어 주세요.
예.
근데 어떻게 해요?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거 팔찌 주신 분 누구시?
조금 아니지.
빨간색.
그래 조금 아니.
이거 어떻게 줄여요? 이거 했는데 여기 안 줄여져요.
의자가 필요해가지고.
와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나 쳤었던 봤어. 야, 하영아.
멤버들이 옆에 댄서 언니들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댄서 언니들.
어떻게 해요?
한 번만 해주세요.
그냥 옆에서 계속 있으면 돼요?
네, 있으면 돼요.
네.
아, 저 이거 하이힐 할 때 옆에 손 좀, 하이힐 할 때 옆에 손 좀 잡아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럼 나 라이브 해도 돼?
제가 내려갈 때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그 은지 언니가 해준대요.
언제 어딘지 알죠? 거기 그 파트 1절 B예요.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아, 머리 위에 꽃 흔들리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한다요?
뭐 노래가 나와요? 네. 아.
아니, 언니 디즈니랜드 왔냐고 지금 초롱 언니.
아니 근데 나
디즈니랜드 왔냐고요.
아니 근데 그 뭐시기지? 이게 우리가 무대를 안 이게 됐단 말이죠?
아, 그 댄서 선생님도 해주셔야 돼요. 멤버들 그 남자 댄서 선생님들도 해주세요.
근데 이게 얘기가 됐었냔 말이죠?
단체 카톡에 얘기해?
아하! 내가 카톡을 안 봤구나.
그 대신 다음에는 아마 주지롱이 되지 않을까.
이 다음에는 이 뒤에 주지롱 올 거예요. 저 무대 할게요.
아, 나 카톡을 안 본 거지 내가?
아, 우리 이거 어때? 다음에 팬사인회 남아있대요.
그때 우리 바꿔서 해보자.
어때? 우리 뭘 할지 상의를 해보자. 두 번이 남았으니까.
그때는 주지롱 해야죠.
아니, 주지롱 한 번 하고.
주지롱은 오늘 해야지.
아니 오늘 하나만.
아니 주지롱 왜? 그것도 나쁘지 않아.
주지롱 보고 싶죠?
아니 19일.
봄이야. 봄이야, 봄이야 지금 목소리. 아니 그게 아니. 아, 한 개만 해야 돼.
예!
Yeah, 까칠한 attitude 차가운 듯한 말투와 날카로운 눈빛도 난 남들과는 좀 달라. 지금 이 순간 it just feels so right. We're looking for some fun downtown, yeah. 하이힐은 높게 아무도 닿을 수 없게. 작은 것 하나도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So get, so get ready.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거침없이 더 당당히 걸어가. Lay on the red carpet. We open this party. 느낌 그대로 전부를 걸어봐. 수많은 사람들 복잡한 시선은 뒤로 너의 어설픈 말도 귀에 들리지 않아. 애써봐도 내 티가 괜히 내 앞에 맞지 마. We're looking for some fun downtown, yeah. 거울 속 비춰진 진짜 네 모습을 봐. 진짜 네 모습을 봐. 말하지 않아도 이제는 다 알 수 있잖아. So get, so get ready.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거침없이 더 당당히 걸어가. Lay on the red carpet. We open this party. 느낌 그대로 전부를 걸어봐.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golden. 그냥 즐겨봐. It feels so right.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golden. 실컷 즐겨봐. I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Walking with my crew, walking with my crew. Oh yeah. We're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golden. 그냥 즐겨봐. It just feels so right. On the red, red carpet, shine so bright, it's golden. 실컷 즐겨봐. It jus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getting it started. 그냥 즐겨봐. It just feels so right.
Lay on the red carpet. We up in this party. 잠깐 즐겨봐. It just feels so right, yeah.
네, 지금까지 YO의 축하 공연이었습니다. 들어가 주세요.
굉장히 힘이 드네요.
와, 근데 안 까먹으셨네요.
근데 다음에 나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수록곡 랜덤 플레이 댄스 같은 거.
뿌끄뿌끄뿌끄.
고양이 안무 기억나요, 멤버들?
우리 진짜 이거 한번 해보자. 마지막 날에는 그걸로 하자.
뭐 난리 날 것 같아.
옛날 노래 랜덤 댄스.
I Do 막 이런 거.
그거는 한번 저희가 상의를 해서 가장 좋은 마지막 공연이 뭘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초롱 언니의 이걸 한번 보고 싶어요. 난 내 거야.
대신
머리 그 다 그대로 해야 돼.
그 병아리.
남주 언니 그 꼬챙이 머리 혹시 잇걸 무대 본 적 있는 분 손. 아유, 정말로 비위가 좋으신 분들이다. 잇걸 무대를 봤어요, 어떡해.
이걸 무대 안 본 분 있어요? 그거 진짜 재밌는데.
저희가 마지막 공연은, 그러니까 다음 주 공연은 요 주지롱이고 마지막 공연은 정말 어마어마한 무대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OS 안무 기억나는 사람.
VS가 뭐야?
어떤 말을 해도 다 oh yes. 언제든지 원하는 건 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콘서트를 한 지 한 2, 3년, 3년 되지 않았나요?
그쵸.
심각해요, 지금. 콘서트 안 한 지 3년 됐어.
크리스탈 안무도 있는데, 크리스탈.
여러분, 콘서트 그립죠?
눈부신 내 크리스탈.
올해는 우리 콘서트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IST 임직원분들. 그쵸?
혹시 그거 생각나요? 모토고고.
못다가가 못다가가 아아.
모토고고 안무 기억나는 사람.
나
모토고고.
뭣도 고고 뭣도 고고 예.
우와. 나 이거 기억나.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뭐지? When let's go summertime 보여주는 go Let's go 나 커피 멋있는 달라 뚜따따.
서머타임? 서머타임. 와, 우리 진짜 곡이 많다, 그쵸?
고양이 고양이 살짝 그 살짝
난 정말 정말 진짜 기억 안 난다.
진짜 기억 안 나.
우리 그 피크랜드에서 했었잖아요, 그죠?
고양이 안무 아는 사람.
피크 아일랜드. 여기 고양이 안무 아는 사람 있으면 상 드립니다.
아 진짜.
고양이 안무 아시는 분?
하셨어 방금 이렇게.
없어요?
와, 고양이 진짜 어렵다.
그 AOA 안무인데.
아 살짝.
맞아, 이거 있어, 있어, 있어. 이거 있어요, 고양이.
살짝.
살짝 뭐 이런 거 있어.
맞아, 살짝.
아 우리 안무쌤이 같잖아. 옛날에 같았잖아. 그래서 그런가 봐.
이게 진짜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 우리 옛날 데뷔 초 My brand new days, baby.
Brand New Day?
아 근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럼 멤버들
근데 문제 뭔지 알아? 아무도 몰라.
근데 지금 우리끼리 떠들고 있는 거 알죠?
그래?
우리끼리 신나가지고 연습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말이 많아졌어 우리가.
그래서 연습을 못해.
네, 얼른 정리할까요?
콘서트 하고 싶네요, 정말.
올해 안에 빠른 시일 내에 콘서트를 하는 걸로 정리하시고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뭘 수고해.
<laughs>
다 밥 챙겨 먹어야 돼, 알겠죠? 내가 감자탕파랑 설렁탕파 묶어줬거든요?
내가 어제 감자탕 먹었는데 엉터리 해장국에 감자탕 맛있어요.
아니요, 오늘 난 가정식 백반파도 있어.
그럼 가정식 백반파와 뭐 이렇게 나뉘셔가지고 가서 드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감자탕이 혼자 먹기 양이 많아요.
아, 그러네.
대자, 중자, 소자가 있단 말이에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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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네, 맛있게.
여러분 오늘 조심히 돌아가시고 날씨 조금 계속 일교차가 큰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저도 요즘 이렇게 목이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칼칼해요.
칼칼해요?
그러니까 다들 목 잘 관리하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다음에도 만납시다.
그리고 남주 언니가 요즘 뮤지컬 하잖아요. 태양의 서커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태양의 노래.
태양의 노래야 임마.
태양의 노래는
야 임마.
임마 됐어. <laughs> 태양이 노래 임마.
하나만 맞았네. 그냥 가만히 있을 걸.
나 여기서 노래 불러도 돼요?
굳이 홍보하겠다고. 네! 대박!
해줘, 해줘.
우와!
아니 남주야, 근데 제발
근데 언니 뮤지컬 선배님으로서 이런 넘버 먼저 공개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뮤선, 뮤선. 근데 원래 기존에 있던 뮤지컬이라 괜찮아요.
맞아요. 그럼 해도 돼요?
저는 무대 하기 전에 스포 조금씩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죠?
그럼
네, No One Else 막 부르고 그랬어요.
지금 이 순간 너무
아, 그건 아니, 그건 지킬 앤 하이드.
그럼 지킬 앤 하이드. 지금 지킬 앤 하이드.
오늘도 나는
뮤지컬 선배님으로서 조언해주고 싶은 거 없나요?
갑자기 인터뷰를 이렇게.
갑자기.
잘하세요.
네, 진짜 꼰대 같다.
좀만 불러주면 안 돼요?
<laughs> 좀만 불러요?
궁금해.
아, 궁금해. 와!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뭔 마이크?
Oh, goodbye days 이제 달라질 것만 같아. 어제와는 안녕.
에코, 에코, 에코가 있어.
수줍은 미소 짓는
좀 길게 하자. 아, 끝났어?
네네네, 끝났어요.
아,
와, 너무 궁금하다, 그죠?
네, 우리 멤버들 다 보러 오는 걸로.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저 궁금한 게
남주 저 안 보러 왔잖아요.
그 블론드 갔잖아요.
있는데요. 혹시 키스신 있나요?
이번에 블론드가 21살 때 한 건데.
혹시 죄송한데 키스신 있나요?
아, 얘 내 거 안 보러 왔어요. 얘랑 하영이랑.
나 보러 갔어요.
너 이번에 왔어?
하영 왔나?
이번에 안 갔잖아 너.
이번이 뭔데? 프랑스.
야! 야, 쟤 진짜!
하영이 안 왔어.
쟤 이상하다.
너 그 얘기
워낙 다작을 하셔서.
아, 근데 순간 속을 뻔했어.
그래.
<laughs> 아이.
하영이 순간 일부러 서운한 척하는데 약간 표정이 평소랑 다른 거야. 그래서 알았어.
아이.
이번 거는 미안해요. 언니가 티켓이 없다 그랬잖아요.
아, 맞아. 언니가 없다 그랬어요. 아, 맞아.
내가 몇 번 가고 싶다 그랬는데.
아, 맞아. 내가 가고 싶다 그랬는데 언니가.
아니 멤버들 평소에도 심심했어요?
아니야, 근데 이 둘은 왔어.
아니, 내가 언니한테 가고 싶다 그랬는데 이번에 무슨 동선 이동이 많고 멤버들 얼굴 마주치면 웃음 터질 것 같다고 안아줬으면 좋겠다 그랬어.
그래. 언니가 오지 말라
그래서 이 몰래 왔어요.
아.
아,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언니 말을 잘 듣는 거지. 오지 말라니까 진짜 안 가.
근데 진짜 죄송한데 키스씬 있나요?
키스씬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이번에 스킨십 안 해요 거의.
이마에 스킨십 한다고요?
이번에 스킨십을 아예 안 해요 거의.
오.
너 때문에.
아무튼 이제 집에 갑시다.
아, 이제 집에 갑시다. 그래.
오케이. 여러분 안녕.
자, 빨리 할 말 하세요. 안녕.
밥 잘 챙겨 먹어요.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식사 안 하신 팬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식사 꼭 잘 챙겨 드시고요. 남은 일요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팬사인회 때 볼 수 있는 팬분들은 또 뵙고요. 우리 올해 많이 봅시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활동 끝나가지고 멤버들이 살짝 부었으니까 이렇게 턱 치고 사진에 필터 살짝 걸고 오케이?
나 안 보였는데? 하영이 입담이 많이 늘었네.
집에서 TV만 보니까.
은지야!
아,
안녕.
아니,
은지 언니 왜 이러고? 여기 은지야. 저기 오기나.
은지야, 제주도 조심히 가렴.
그래, 이거 좋잖아. 다들 조심히 가요.
밥 챙겨 먹어요.
조심히 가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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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말이 너무 많았죠? 미안해요.
그 감자탕에 설렁탕 백반 먹었는지 꼭 트위터에 남겨줘요.
트위터, 인스타 다 볼게요.
언니들 챙겨보고 있다고. 마이크 왜 들고 왔지?